새벽빛 묵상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육 절. 히스기야는 아하스의 아들이죠. 아하스는 성전의 문을 닫고 제단을 무너뜨리고 다메섹의 신상과 산당을 세웠습니다. 성전의 등불은 꺼지고 제사도 멈추고 찬양도 사라졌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어둠 가운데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분주했겠지만 예배는 사라졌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시대의 모습이죠. 문이 닫힌 성전은 하나님의 문이 닫혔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에게서 돌아섰고 사람들이 마음 문을 닫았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는 달랐습니다. 여호와께서 힘 주신다라는 이름 뜻처럼 그는 하나님의 집을 새롭게 세웁니다. 그리고 나라도 새롭게 하죠. 히스기야는 앞선 왕들의 나쁜 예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정치 개혁이나 군사 동맹이나 외교에 힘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먼저 성전의 문을 다시 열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멀리 계셨다고 느꼈을지 모르지만 그가 문을 열었을 때 복음도 다시 시작되었고 하나님은 오래 기다리셨다는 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흘려보내십니다. 히스기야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성전으로 백성의 지도자들을 부릅니다. 하루의 첫 시간이기도 하지만 왕으로서의 첫 번째 결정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한 겁니다. 그리고 그는 먼저 행동으로 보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자라고 말하기 전에 자기가 가장 먼저 돌이키고 또 하나님께 돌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그는 또한 웃시야처럼 제사장이 해야 할 일을 넘보지도 않았습니다. 제사장을 불러 모으고 제사를 명령합니다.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해서 속죄하라고 말이죠. 그는 일곱 마리의 숫송아지, 숫양, 어린 양, 숫염소를 제물로 드렸습니다. 이것은 가죽을 벗기고 통째로 불살라 드리는 번제이고 숫염소는 속죄 제물이죠. 그 일곱 마리는 완전한 회복의 상징입니다. 그가 드린 제사는 개인적인 제사가 아니라 대속의 제사였습니다. 한 사람의 죄가 아니라 나라와 민족 전체의 죄를 덮는 제사입니다. 속죄나 대속은 오늘날 낯선 단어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내 책임이 아니다라는 문화 속에서 우리는 죄에 대한 책임보다는 자기 합리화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회개와 회복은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직면하고 진실되게 고백함으로 시작되죠. 한나 아렌트는 인간의 조건에서 용서는 인간의 일시성을 영원으로 바꿔주는 유일한 행위다라고 말했습니다. 데스몬드 투투도 용서 없이는 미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렇게 자기 자신의 죄뿐만 아니라 조상들의 죄를 대속하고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미래를 선물해 주십니다. 용서를 구하는 자에게 미래는 늘 있습니다. 백성들이 희생이 될 제물에 안수를 함으로 죄 없는 존재가 죄인을 대신해서 피를 흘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대속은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으로 완성됩니다. 단번에 영원히.
제사장들이 희생제를 드리고 또 피를 뿌리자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한 속죄가 이루어졌습니다. 피가 제단을 적신 후 히스기야는 악기를 준비시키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부릅니다. 다윗과 선견자 갓과 나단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전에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합니다. 찬양은 단지 감정을 자극하는 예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딱딱한 명령만이 아니라 언어가 우리를 데려갈 수 없는 곳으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데려갈 수 없는 곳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곳으로 또한 우리를 데리고 갑니다. 그는 예배와 찬양을 말씀의 질서와 다윗의 규례로 다시 세웠습니다. 예배를 새로 만든 것이 아니라 잊혀진 예배를 다시 살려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에는 말씀과 음악과 죄의 고백과 감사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에는 언제나 속죄가 있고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씻어주시는 일과 우리가 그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억하는 일이죠. 우리들의 예배에는 피와 노래가 있습니까? 어제 성찬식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예배에는 늘 피와 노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수혈을 받듯이 그리스도의 피를 받고 또 여러분 가슴 속에서 터져나오는 노래를 그 감사와 감격을 담아서 부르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저는 예배를 인도하는 자로서 또 그 전에 제가 예배하는 자로서 정말 전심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자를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만나주신다는 것을 늘 경험합니다. 한 번 한 번 예배를 드릴 때마다 받아갈 거 꼭 다 받아가십시오. 그리고 내어놓을 거 다 내어놓으십시오. 그럼 하나님께 진정으로 사랑받고 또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반드시 될 겁니다. 예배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은혜가 만나는 곳이죠. 그래서 그들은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오늘 제사장들도 백성들도 스스로를 성결하게 했죠. 우리는 율법이 아니라 복음의 정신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참 하나님과 친밀하고 또 자유로운 교제를 맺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고 또 참신이 아닌 헛된 신을 섬기는 사람들도 때로는 그렇게 조심하고 깨끗하게 씻고 철저한 태도로 나아가는데 때로는 우리가 예배를 준비하고 기대하고 나오는데 무릎 꿇고 경배하기보다는 중심을 보시니까 마음만 있으면 되지라는 태도로 너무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배가 회복되자 백성들이 스스로 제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소를 끌고 오고 양을 데리고 오고 손에 곡식단을 들고 달려왔습니다. 강요가 아니라 자원이었습니다. 그들은 칠십 마리의 숫소, 백 마리의 숫양, 어린 양 이백 마리를 번제로 바쳤습니다. 번제는 가죽만 벗기고 그 전체를 온전히 태워드리는 제사입니다. 한 조각도 남기지 않으므로 우리의 죄를 다 태워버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거는 제사장이 주도하는 공적 예배 속의 제물입니다. 삼십삼 절에 거룩하게 구별해서 드린 것은 소가 육백 마리, 양이 삼천 마리 더 많죠. 이것은 각 개인과 가정이 자원하여 바친 헌신의 예물입니다. 이것은 화목제의 일부로 자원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후에는 언약의 식사를 교제를 합니다. 사람들 마음에 불이 붙었습니다. 우리도 왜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러 가야지가 아니라 예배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는 순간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죄를 태우시고 우리는 감사의 제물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는 응답하는 겁니다. 회개 없는 예배는 공허해지고 감사 없는 예배는 냉랭해지죠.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을 섬기면 복받는다는 거래가 아닙니다. 이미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축복받은 자처럼 자답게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헌신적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나도 자발적으로 헌신하게 되는 겁니다. 이날 가져온 제물을 보면 제사장들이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피곤했을지언정 너무나 기뻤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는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백성이 기뻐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히스기야가 준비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더 오래전부터 준비하셨다는 겁니다. 갑자기 이루어졌더라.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부흥의 신비입니다. 사람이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 같지만 이 모든 것을 시작하고 이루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회개와 속죄와 찬양과 헌신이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그 갑자기의 시간은 하나님께 맡깁시다. 다만 우리가 해야 될 것을 합시다. 헤르만 헤세는 데미안에서 내 속에서 솟아나오려는 것, 바로 그것을 나는 살아보려 했다. 그러기가 왜 그토록 어려웠을까 하고 썼죠. 하나님이야말로 우리 안에서 무언가가 그 생수와 같은 것이 솟아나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도 사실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살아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닫힌 문을 여는 데서부터 다시 시작해 봅시다. 은혜가 흘러넘치고 불꽃이 일어날 때까지.